할렐루야. 사랑하는 반석의 성도 여러분, 십일월 이십오일 수요일 아침 아까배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오늘 말씀은 역대하 이십 장 일 절에서 십구 절까지의 말씀으로 함께 묵상하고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어, 오늘 이 본문은 여호사밧 통치 시절의 최대의 위기를 맞습니다. 일 절과 이 절을 한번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후에 모압 자손과 암몬 자손이 몇 마온 사람과 함께 와서, 예, 여기 마온이라고 하는 거는 에돔 족속을 얘기하죠. 에돔 나라. 여호사밧을 치고자 한지라. 어떤 사람이 와서 여호사밧에게 전하 이르되 큰 무리가 바다 저쪽 아람에서 왕을 치러 오는데 이제 하사손다말 곧 엔게디에 있나이다 하니, 요단 동편에 있는 모압과 암몬과 그 다음에 에돔 족속이 연합하여, 어, 이 남유다를 치러 왔고요. 뿐만 아니라 이 동북쪽에 있는 이제 아람마저도, 어, 네 나라가 연합하여 이제 이 남유다를 치러 오는 상황, 최대의 위기를 맞고 있습니다. 우리의 삶에 사실 이런 어려움과 위기가 닥쳐오면은 여러분 먼저 생각해야 될 것이 있어요. 그것은 과연 이 위기가 어디서부터 기인됐는가? 우리가 큰 병을 앓더라도 나의 어떤 잘못된 습관이나 혹은 이런 것들을 또 추적하게 되지만은 대다수의 많은 일들이 우리의 영적인 부분까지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안에 큰 어려움이 닥쳐오면은 무엇을 질문해야 되냐 하면은 과연 이 위기와 어려움이 어디서부터 기인됐는가? 그것이 질병이든, 어, 실패든 또 수많은 관계의 꼬미든 할 것 없이 바로 거기에 그 실마리를 풀어야 되는 것, 여러분 꼭 이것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자, 그렇다면 이 전쟁은 어디서부터 기인됐는가 유추해 볼 수 있고, 어, 말씀으로 추적해 볼 수 있는 것은 역대하 십구 장 이 절 말씀 보면은 하나니의 아들 선견자 예후가 길르앗 라못 전투에 대하여, 어, 잘못 시작된 이 전투에 대해서 이제 마지막 이렇게 얘기를 하죠. 왕이 악한 자를 돕고 여호와를 미워하는 자들을 사랑하는 것이 옳으니이까. 그러므로 여호와께로부터 진노하심이 왕에게 임하리이다. 이 길르앗 라못 전투를 잘못 시작하여 그 결과로 아합 왕이 죽었을 뿐만 아니라 이제 이 여호사밧 왕에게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였어요. 바로 이 잘못된 결과로 이 진노하심이 바로 이 전쟁인 것 같습니다. 이 전쟁에서 어떻게 그러면 대처를 하면 좋을까요? 여러분, 그 우리가 지금 역대하를 쭉 읽어보면 말입니다. 여호사밧 왕 시절에 굉장히 부국강병한 그 왕으로 유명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역대하 십칠 장을 가만히 묵상하다 보면은 거기에 이 군사들의 수요가 나오는데 거의 백만이 넘습니다. 여러분, 우리나라 이 군대가 육십에서 육십이만 정도 조금 축소되었지만은 이 백만이 된다고 하는 거는 어쩌면은 이 이스라엘 나라의 역사상 이렇게 부국강병하는 것이 손에 꼽을 정도로 굉장히 힘이 센 것으로 알 수 있어요. 자, 한번 붙어볼 만하지 않겠어요? 그런데 이 여호사밧 왕의 태도와 자세를 봅니다. 삼 절 말씀 보실까요? 여호사밧이 두려워하여 여호와께 낯을 향하여 간구하였다. 자, 여기 두려워하였다는 표현이 먼저는 전쟁에 대한 두려움이 당연히 있었겠죠. 그러나 두 번째로 자기의 죄로 인하여 이 전쟁을 통하여 죽어나갈, 그리고 이 백성들의 그 통곡소리, 그 민족이 자칫 잘면 몰살 위기까지 가는 이것이 너무나 두려웠던 것 같아요. 자기 하나 잘못되면은 괜찮은데 자기의 잘못으로 인하여 이 자기의 사랑하는 민족들이 죽어나가는 것을 보고 이 여호사밧이 하나님 앞에 낯을 향하여 간구하였다. 여러분, 전쟁의 이 어려움과 이 위기 속에서 그것에 대한 원인을 정확히 깨달았던 것이죠. 그래서 힘 대 힘으로, 강대강으로 맞선 것이 아니라 여호와께로 낯을 향하여 간구하였다. 여러분, 이것이 문제 해결의 실마리였습니다. 그리하여서 이 여호사밧을 통해서 우리가 배워야 될 참 자세가 이것인데요. 많은 문제들의 꼬임과 또 여러 가지 이 난관과 위기 속에서 우리는 자칫 잘못하면 이거를 자꾸 다른 사람에게 책임을 돌리거나 누구에게 문제를 돌리거나 하는 일들이 참 많은데, 여러분, 이런 것들을 좀 그쳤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이 문제가 나로부터 시작되는 것은 아닌가 한번 돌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대다수 많은 일들이 이렇게 돌아보기 시작할 때 문제가 해결될 일들이 참 많이 생기는 것을 바라봅니다. 서로가 각자를 돌아보기 시작할 때 말이죠. 교회 안에 많은 갈등의 문제도 그런 것입니다. 어, 두 번째로 배워야 될 자세는 삼 절 하반절에 보니까 온 유다 백성에게 금식하라 공포하매. 자, 이 일을 위하여 자기 혼자 전전긍긍하지 않아요. 그리고 이 일을 백성들에게 함께 금식하라 공포합니다. 사 절 유다 사람이 여호와께 도우심을 구하려 하여 유다 모든 성읍에서 모여와서 여호와께 간구하더라. 함께 기도하고 중보하는 이 일이 참 중요하죠. 여러분, 고통과 환난이 찾아와서 참 어려움에 있지만은 그것이 동기가 되어 이제는 기도를 통하여서 온 백성이 하나가 되는 놀라운 이 영적인 회복의 장면을 우리는 맞닥뜨리게 됩니다. 여러분, 이것이 주일날 여러분에게 말씀드렸던 그리하여의 역사가 아닙니까? 사울, 사울이라는 이 청년이 이 다소로 보내져서 마치 영적인 장수를 잃어버린 듯 하였으나 그의 불씨를 받았던 많은 동역자들이, 제자들이, 형제들이 일어나 자기의 소임을 다하기 시작할 때 영적 부흥이 일어났던 것처럼 말입니다.
여러분, 오늘날 우리 한국교회와 또 서울반석교회는 어쩌면 위기 속에 맞닥뜨려 있습니다. 참 첩첩산중으로 해결해야 될 일들이 참 많아요. 가만히 어, 앉아서 몇 가지 우리가 쌓여있는 위기가 무엇인가 할 때, 일단 뭐 우리가 여러분 거부할 수 없는 것이 바로 코로나로 인한 위기입니다. 한국교회의 전체적인 전반에 위기가 찾아왔어요. 그리고 성도들이 이 죽음에 대한 두려움을 인하여 예배자로 서는 것에 대한 두려움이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이것이 위기죠. 두 번째 위기는 예전에는 이 적군들이 눈에 보였지만은 지금은 이 적군들이 눈에 보이지 아니하는 에스엔에스 상으로 다 숨어버렸습니다. 그래서 댓글이나 혹은 미디어를 점령하여 미디어를 통하여 교회에 안 좋은 점만 부각함으로 인하여서 이제 사람, 많은 사람들의 인식이 교화, 교회를 비하하는 이 영적, 비하하는 그 영적인 온라인 상에서의 전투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세 번째는 뭘까요? 많은 이단들이 더 공격적으로 전도하는 이 일이 우리에게는 또한 풀어야 될 과제고요. 어, 또 하나는 포괄적 차별금지법과 같은 교모한 법적 투쟁까지 참으로 첩첩산중으로 우리가 해결해야 될 문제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고통과 환난을 통하여 다시금 온 성도들이 영적으로 무장하고 금식을 선포하여 함께 이 영적 위기를 기회로 만들어가는 중보기도의 역사가 저와 여러분에 일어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계속해서 여호사밧을 통하여 우리들이 자세를 새롭게 해야 될 것입니다. 오 절에 보니까요, 참 독특한 단어 하나가 있습니다. 자, 오 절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여호사밧이 여호와의 전 새 뜰 앞에서 유다와 예루살렘의 회중 가운데 서서. 자, 여기 주목해야 될 단어가 새 뜰 앞에서. 이것을 이제 어원적으로 찾아보니까 새로 수리한 새 성전에 서서, 이런 표현이거든요. 여호사밧이 왕이 된 이후에 굵직굵직한 사업들을 했죠. 사법을 개혁하고 모든 성읍에 재판관을 하고 그 다음에 산당들을 처음부터 없이 했던 것들. 그러나 여기에서 보니까 하나님의 성전을 보수하고 새롭게 한 일들이 부각됩니다. 그것이 여호와의 전 새 뜰 앞에 섰다. 우리 반석 공동체에 직면한 부분도 바로 이 부분입니다. 지난주에 어, 주일학교 부서장들이 제 방에 찾아와서 어, 마음에 있는 참 아픔들을 토로했습니다. 더 이상 이 교육관에서 아이들을 교육할 수 없는 너무나 아픈 상태로, 그 낙후된 상태로, 그리고 곳곳에 곰팡이와 또 비로 샘으로 인하여 냄새로 인하여서 더 이상을 할 수 없는 이, 이 이제 간과할 수 없는 이 상태까지 왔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는 우리가 어, 이스라엘 말미에 수많은 선지자들이 얘기했던 거 있지 않습니까? 너희들의 집은 판벽한 집에 거하면서, 굉장히 럭셔리한 집에 거하면서 하나님의 성전은 거미줄이 치거나 이렇게 퇴보한 것들을 그냥 놔두었던, 그들의 마음의 중심이 사라졌던 것들을 많은 선지자들이 지적한 거 아닙니까? 기도하셔야죠. 그리고 새롭게 마음을 합쳐서 이 일들을 이뤄갔으면 좋겠습니다. 그 중심의 사람이 이제 솔로몬의 성전 낙성식 때 드려졌던 기도를 떠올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솔로몬의 기도를 떠올리면서 이렇게 기도합니다. 구 절입니다. 만일 재앙이나 난리나 견책이나 전염병이나 기근이 우리에게 임하면 주의 이름이 이 성전에 있으니 우리가 이 성전 앞과 주 앞에 서서 이 환난 가운데에서 주께 부르짖은즉 들으시고 구원하시리라 하였나이다. 언약된 말씀에 의하여 철저히 기도하는 이 사람을 봅니다. 우리 삶에 일어나는 많은 문제 앞에서 이러한 여호사밧의 기도가 회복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언약에 근거한 기도. 그리고 여러분들이 온라인이든지 오프라인이든지 중요한 것은 마음을 모으는 기도입니다. 여러분, 이 위기 속에서 이 여호사밧이 선포한 금식과 함께 중보하는 이 일에 힘을 다하셨음을 반석의 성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강조해 드릴 것이 십삼 절인데요. 이 부분은 너무나 중요합니다. 제가 설교 제목까지도 삼았는데, 유다 모든 사람들이 그들의 아내와 자녀와 어린이와 더불어 여호와 앞에 섰더라. 여러분, 이 장면이 어떻게 여러분 그려지십니까? 하나님이 궁극적으로 원하셨던 것이 이 개혁인 것 같아요. 이 개혁은 여호사밧 한 사람에 의한 개혁이 되면 안 되는 것을 하나님이 보셨어요. 그래서 이 말을 들었던 모든 사람들이 그들의 아내와 자녀와 어린이와 더불어 모두가 하나님 앞에 섰더라. 여러분, 성경책에다가 이 섰다라는 단어에 좀 줄을 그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유독 여기 이십 장에 보면은 이 서다라는 표현이 많이 나와요. 아까 오 절 말씀에서 보게 되면 회중 가운데 서서, 그리고 구 절에서도 보면은 서서라는 단어가 나와요. 주 앞에 서서. 여기도 보면 십삼 절 서서. 이것은 히브리어 단어의 아마르라고 하는 단어인데 영어의 그 stand up, 내가 이렇게 앉았다 일어서 서는 개념과 다른 뜻이 있어요. 이것은 머물러 있다 이런 뜻이 됩니다. 그리고 멈추어 있다, 거주하다 이런 뜻입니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하나님이 역사하실 때까지 바짝 서서 하나님 앞에 머물러 있다. 하나님이 사인을 줄 때까지 절대 이곳을 벗어나지 않겠다. 여러분, 이러한 우리의 자세가 필요하죠. 코로나 시대에 앞, 코로나 시대에 우리가 직면한 많은 일들 앞에서 여호와 앞에 서시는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이 응답할 때까지, 이 교회에 하나님이 부흥을 일으키실 때까지, 모든 자녀들과 남녀노소 할 것 없이 여러분 다시금 이 부흥의 계절이 시작되었으면 좋겠어요. 이 부흥의 첫 단추가 바로 이것 같아요. 남녀노소 할 것 없이 여호와 앞에 머물러 거주하여. 이것이 진정한 개혁 아닐까요? 자, 이 전쟁은 이들의 자세로 인하여 이미 전쟁은 끝났다 봅니다. 여러분 십사 절 보세요. 여호와의 영이 회중 가운데서 레위 사람 야하시엘에게 임하셨으니 비로소 하나님이 응답하기 시작하십니다. 십오 절 이 전쟁은 너에게 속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라. 아멘이시죠. 십칠 절 이 전쟁에는 너희가 싸울 것이 없나니 대열을 이루고 서서 너희와 함께한 여호와가 구원하는 것을 보라. 유다와 예루살렘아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고 내일 그들을 맞서 나가라. 여호와가 너희와 함께하리라 하셨느니라 하매. 뭐라고 주문하셨습니까? 두려워하거나 놀라지 말라. 하나님이 움직이시겠다. 전쟁은 끝입니다. 마지막으로 여호사밧이 이 응답을 듣고서요. 십팔 절 말씀 보니까 여호사밧이 몸을 굽혀 얼굴을 땅에 대니 온 유다와 예루살렘 주, 주민들도 여호와 앞에 엎드려 여호와께 경배하였다. 여러분, 여호와 앞에 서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사인을 받고 하나님이 일을 하기 시작할 때 여호와 앞에 몸을 굽혀 경배하는 축복의 공동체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 이 시대를 보면 마음속 깊은 곳에서 때로 근심이 나오기도 하고 또 탄식이 나오기도 하고 어떻게 할까 마음이 조마조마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오늘 역대하 이십 장에 여호사밧 왕과 모든 백성들이 여호와 앞에 서서 하나님의 응답을 기다렸던 이 신앙인의 자세들이 우리 반석교회 성도들이 이렇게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우리가 싸우는 이 전쟁은 우리에게 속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께 속한 것임을 기억하고 문제의 원인을 다른 사람에게 찾는 것이 아니라 나에게서부터 찾아서 하나님, 조만간에 우리가 온라인상에서 또 오프라인상에서 남녀노소 모든 어린이, 할머니, 할아버지, 아버지들이 손에 손을 맞잡고 여호와 앞에 자복하고 굴복하는 이 놀라운 부흥의 계절을 맞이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자, 성도 여러분, 참 놀라운 광경을 여러분과 맞닥뜨렸고요. 내일은 이 역대 이십 장의 이제 마지막 부분인데요. 참 이 부분도 너무나 참 사모가 되는 장면입니다. 내일 여러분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